자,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잘 지냈어요? 예, 근데 좀 잘 못 지낸 친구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랑 싸웠거나 또 선생님한테 꾸중을 들었거나 또 부모님께 야단을 맞았거나 동생이랑 형이랑 또 이렇게 싸웠거나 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남한테 말 못할 고민으로 혼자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언제나 항상 좋은 일만 있을 수 없고 또 평안한 일만 있을 수는 없어요. 근데 여러 가지 일로 어렵거나 힘들 때, 뭔가 마음이 힘겨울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 성경에서 여러 가지 일들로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함께 보도록 해요. 자, 함께 성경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고린도전서 16장 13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성경에 깨어 믿음에 굳게 선 사람이 있어요. 누군지 아세요? 잘 아네요. 요셉이에요. 자, 우리 목사님이 오늘 특별히 요셉을 한번 불러와 볼게요. 먼 과거에서 시간여행을 해서 왔어요. 하나부터 다섯까지 천천히 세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안녕하세요, 요셉.
안녕하세요.
네, 이 사진요, 첫 번째 사진을 보면요, 요셉이 형들이 꿈을 꿨다고 미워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았는데 그때 어땠어요?
처음엔 너무 무서웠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었어요.
아, 그렇군요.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한다고 굳게 믿었군요. 다음 사진을 보면요, 애굽의 그 보디발의 집에 가서 종살이를 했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답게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믿었어요.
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답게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믿었군요. 자, 다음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 사진 보면 억울하게 옥에 갇혔는데 좌절하거나 낙담되지는 않았나요?
물론 좌절되고 낙담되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다고 믿었어요.
아, 당신은 옥에 갇혀 있었을 때도 하나님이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다고 굳게 믿었군요.
자, 우리 다음 사진 이게 보니까 형들이 곡식을 사러 와서 당신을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그때 미워하는 형들 다시 만나게 돼서 복수하고 싶지는 않았나요?
글쎄요, 오히려 하나님이 먼저 애굽 땅에 저를 보내셔서 형들과 아버지가 가뭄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셨다고 믿었어요.
아, 당신은 언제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고 또 당신을 사랑하시고 또 당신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었군요. 그래서 억울하게 종에 팔렸을 때도 또 힘들게 종살이를 했을 때도 또 억울하게 옥에 갇혔을 때도 그리고 원수 같은 형들 다시 만났을 때도 헷갈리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군요. 당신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굳게 선 사람이었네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요셉 얘기 잘 들었어요? 예, 요셉은 어떠한 어려운 일이나 여러 가지 일로 힘들어도 헷갈리거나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 그랬냐면 그는 언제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또 그를 사랑하시고 또 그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굳게 믿었기 때문이에요. 어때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 사랑하시고 또 여러분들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의 그런 굳은 결의를 다지기 위해 구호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어요. 자, 오늘 믿음에 굳게 서요. 함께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자, 구호 준비. 자, 다시 구호 준비. 자, 시작.
믿음에 굳게 서요.
믿음에 굳게 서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믿음에 굳게 서요.
믿음에 굳게 서요. 네, 여러분들 믿음에 다 굳게 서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할게요. 우리 유치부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초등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안에 요셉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저희를 사랑하시고 또 저희를 향한 계획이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요셉과 같은 굳은 믿음 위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뛰지 말고 천천히 내려가겠어요.